안녕하세요. 오늘이 2024년 12월 4일 오후입니다. 오전에 제가 촬영해서 올렸고요. 저는 지금 모든 벌통에 가온판을 써서 무활동을 하기 때문에 밤낮으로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 또 저는 나름대로 이 스마트 양봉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스마트폰으로 막 CCTV가 여기 양봉장에 한 10개 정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 실내에서는 CCTV로 확인을 하고, 여기 가온판 온도조절기 스마트폰으로 다 제어를 하고, 하지만 이 온도조절기가 아직까지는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AI 기능이 있는 온도조절기는 없다고요. 그러니까 어제 이 벌통에 지금 벌이 많이 죽었어요. 이게 이제 벌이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저는 모든 벌통에 가온판을 써서 무활동을 하기 때문에 아주 온도에 민감하고 요즘 겨울에도 하루도 빠지지 않고 밤낮으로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벌이 무진장 많이 죽었어요. 어쨌든 간에 제가 이번에 이 가을에 월동구는 육성을 못했어요. 가을에 월동구는 육성을 못해가지고 벌을 철철 넘치게 키우지를 못해서 월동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온판을 써서 지금 무월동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무월동을 하면서 벌을 많이 늘렸다가 폭삭 망할 정도로 죽였다가 또 늘렸다가 폭삭 망할 정도로 죽였다가 9월 달부터 시작하면 지금 12월이니까 한 3개월 만에 몇 번을 그냥 반복했는지 몰라요. 그래 이제 제가 여기 보면은요, 이따 이제 보입니다만, 제가 첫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와 그 사양기를 올리기 위해서는 여기 높이가 높은 스마트 가상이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첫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에 벌이 수천 마리가 들어가니까 벌 무게로 그게 가라앉아 가지고 벌이 수천 마리가 죽었어요. 그래서 깜짝 놀라서 내가 그 판매를 중지를 하고 봉지사양을 한 달 정도 했는데, 봉지사양에서 또 이제 망할 뻔했죠. 봉지사양에서 사양액이 흐르니까 벌이 무진장 많이 죽었고, 다시 또 깜짝 놀라서 봉지사양 다 빼내고 제가 첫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에 이제 사양액과 물을 넣어서 이제 살려냈어요. 그 벌이 수천 마리가 들어가도 빠져 죽지 않게 1차 개량, 개포가 덮어도 눌리지 않게 2차 개량, 개포 덮고 움직여도 움직이지 않게 또 3차, 오늘 3차 개량을 해서 여기다 집어넣었고요.
그런데 이제 아침, 이거는 오후입니다. 오후라도 오늘 날씨가 그렇게 좀 쌀쌀해요. 영상 지금 한 10도 정도 올라왔을 때 내검을 하는 거지만, 실제 여기는 지금 비가림 봉사가 있어 가지고 이게 햇빛도 안 들어오고 추워요. 여기는 체감온도는 영하라고요. 이렇게 추운데도 벌통갈이를 오늘 했어요. 이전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왜 벌통갈이를 해나 의아하겠지만, 이전 영상에 여기 벌이 무진장 많이 죽어 나왔어요. 자, 제가 첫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를 안 쓰고 봉지 사양 한다 하다가 아주 망할 뻔했고요. 봉지 사양에서 사양액이 흘러가지고 벌이 아주 망할 정도로 많이 죽었고요. 다시 제가 첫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와 사양액과 물을 넣어서 살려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괜찮더니 그때 이제 내가 뭘 잘못했냐면은, 저는 가온판을 써서 무활동을 하기 때문에 벌통 안이 따뜻하니까 이게 건조해지면은 육아가 안 될 거다 생각하고 비닐개포를 썼어요. 비닐개포를 저는 안 써도 되거든요. 여기 제가 첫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에 사양액과 물을 넣어주기 때문에 거기서 벌들이 물도 먹어가기도 하지만 증발되는 양이 이 안에 내 습도는 충분히 맞추고도 남는데 그 생각을 못하고 비닐개포를 썼어요. 그리고 비닐개포 위에 높이가 높은 가상을 올리고 그 안에 보온재를 잔뜩 채워놨더니 결로 현상으로 물이 그냥 뭐 결로라고 할 수는 없고 비가 온 정도로 벌통 안에 완전히 물바다가 돼가지고 벌도 무진장 죽었어요. 그래서 또 깜짝 놀라서 비닐개포를 빼내고 면개포를 덮어 그런데 살려냈어요. 그래서 벌이 안 죽어 나오더니 오늘 보니까 또 벌이 엄청 죽었어요. 물론 다른 벌통은 별로 안 죽, 이 벌통만 그렇게 죽었어요. 이전 영상에서도 얘기했습니다만 일단 문제는 온도 때문에 그래요. 가온판 온도를 내가 과도하게 올린 게 아니고 일단 가온판 온도가 제가 찾아낸 온도보다 조금 높게 설정을 했어요. 어제 초저녁에는 영하 4도였어요. 저는 그 온도 조절기가 여기 다 스마트폰으로 확인하거든요. 그러니까 영하 4도니까 추우니까 내가 28도에 맞췄단 말이에요. 벌통 내부 온도를 26도에 맞췄는데 새벽에 이제 온도계를 내가 쭉 모니터링을 해보니까 새벽 1시부터 1시 좀 넘어서부터 영상으로 올라왔어요. 영하 4도였다가 새벽에 영상으로 올라왔다고요. 그래서 초저녁에 영하 4도로 떨어져서 내가 가온판 온도를 26도로 올렸더니 새벽에 1시쯤부터 영상으로 올라오니까 가온판 온도는 그대로인데 외부 기온이 올라가니까 이 안에 단열이 너무 잘 돼서 결로 현상으로, 다른 벌통도 결로 현상이 있기는 있지만 벌이 안 죽어 나왔어요. 이 벌통만 무진장 죽어 나왔어요. 그게 이제 벌통을 열어보니까 비닐개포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완전히 물바다예요. 그런데 이거는 지난밤에 생긴 것도 있지만 예전에 비닐개포 있을 때 물이 고였던 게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내가 개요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이거 벌통갈이 하는 걸 보여드리는 겁니다. 왜 벌통갈이를 하는가, 이렇게 추운 날. 지금 추워요. 손이 시려워요. 그런데도 벌통갈이를 하는 겁니다. 벌통갈이를 안 해주면 안 되게 생겼기 때문에 여기를 처음에는 휴지로 닦았어요. 닦아서 될 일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개포 덮고 가상 올리고 보온재를 잔뜩 넣어놨더니 더더군다나 이 벌통이 다른 벌통에 비해서 단열이 더 잘 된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온도 조절기에 똑같은 가온판 배선을 했는데 이 벌통만 온도가 많이 올라갔다는 거는 이 벌통이 단열이 잘 된다는 얘기죠. 지금 스마트폰으로 확인, 오전에도 확인했어요. 지금은 오후인데도 날씨가 지금 좀 쌀쌀해요. 지금 물이 앞에만 고인 게 아니고 전반적으로 다 물바다라. 지금은 이제 닦아내려고 내가 이렇게 살짝 요거 가온판만 빼내고 휴지로 좀 조금 닦았는데 닦아서 될 일이 아니에요. 소비를 하나 빼보니까 물바다, 더 빼보니까 또 물바다. 에이, 그럴 바에는 벌통갈이를 안 해주면 안 되게 생겼다니까요. 지금은 아직까지는 내가 추우니까 벌통갈이를 안 하려고 하다가 결국은 포기를 합니다. 추워도 해야 되겠다. 벌들이 잠깐 춥더라도 가온판이 있으니까 곧 따뜻해지거든요. 지금 벌통을 준비를 하느라고 그래요. 벌통을 박박박박 긁어 준비를 하고 일단 훈연을 해서 벌을 쫓고, 벌이 이게 지금 만상까지 늘어나고도 남았어야 될 벌이 하도 많이 죽어서 벌이 세력이 좀 많이 안 좋아요. 자, 일단 이제 벌통 이렇게 지금도 닦아내려고 하다가 닦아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도저히 닦아서 될 일이 아니니까 다 빼내는 겁니다. 자, 벌통 갈이를 해야 되겠다 싶어 가지고, 자, 이제 이 벌통을 하나 지금 옆에서 바닥에 있는 거 박박박박 긁어내는 중입니다. 자, 긁어내 가지고 가져왔어요. 이쪽에 고여야 되는데 안 고였네. 안 고이고 그냥 이게 12매상입니다. 12매상 옛날 벌통이고, 이게 여러분들은 이거 쓰지도 못해요. 다 수십 년 전에 쓰던 벌통이라 아주 골동품이고, 내가 다 보수를 해가지고 다 그 연마하고 막 썩은 거 다 보수하고 본드칠하고 그러고 페인트칠을 싹 해놨더니 단열이 너무 잘 돼 가지고 지금 내가 지금 하는 벌통들은 옛날 벌통들인데도 단열이 너무 잘 돼요. 내가 보수를 너무 잘해서. 요게 보온판입니다. 보온판을 넣는 이유는 보온이 되라고. 보온판 양쪽으로 하나씩 넣는 게 차이가 많아요. 이게 지금 여기 지금 벌레가 한 마리 있는데 요놈이 여기 보온판이 있으니까 벌들이 이쪽으로 안 오니까 여기 들어가 살더라고요. 보온판 하나 넣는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 넣으면 약 10도 올라가요, 온도가. 그 정도로 차이가 나고요. 이게 가온판입니다. 보온판, 가온판. 가온판에 벌이 직접 닿지 않게 저는 광사양기를 하나씩 넣었다고요. 그래서 12매상을 쓰는 겁니다. 지금 요거 여왕을 오늘 찾지는 못했는데 산란이 뭐 많은데요. 뭐 산란이 많기 때문에 여왕을 굳이 안 찾아도, 자, 여기 지금 혹시라도 이렇게 PC에서 볼 때 여왕을 찾을 수 있는지, 여기 이제 봉판, 충판, 알도 있고 다 있어요. 그러니까 여왕이 어딘가 있을 때 추워서 지금 자세히 내검을 못해요. 빨리 집어넣어야 돼요. 지금 쌀쌀하다 손이 시렵다니까요. 이거 절대로 내검을 하면 안 되는 날씨인데 벌통갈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벌통갈이를 하려니까 소비를 옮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보는 거예요. 산란 상태하고 어떻게 어느 정도나 되나. 이게 산란은 무지 많은데 벌이 너무 많이 죽었다니까요. 벌이 그렇게 많이 죽어. 여기 저 산란 봉판, 충판, 알판 다 있는데, 그래서 소비 두 장을 빼냈어요. 이렇게 소비가 이게 네 장이 들어 있었는데 이거 털어서 빼내버리고 이거 털어버리는 겁니다. 이거 털어내버리고 두 장 털었어요. 두 장. 4매였는데 2매로 축소나. 요것도 빼버리고 두 장 빼냈어요. 아이고, 소비 빼낸 것도 그냥 놔뒀네. 이게 정신 없어 가지고 이제 이거 알았으니까 이제 밤에라도 가서 이거 편집 끝나고 다시 저쪽에다 옮겨 놔야죠. 자, 지금 추워요. 벌들은 지금 난리가 났어요. 추워서. 근데 이제 가온판을 막 내가 급속도로 올렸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자, 이게 제가 첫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이고, 여기에 벌이 수천 마리가 들어가니까 이 벌이 안 죽는 원리가 요 사양액 위에 셀룰로이드 필름을 올려놔서 벌이 안 죽는 거거든요. 근데 벌이 수천 마리가 들어가니까 그냥 이게 벌 무게에 가라앉아서 죽더라고요. 그래서 판매를 중지했다가 중지하고 봉지 사양을 하다 망할 뻔했고, 그래서 이제 이걸 내가 해결을 했어요. 여기다 나무를 하나 대고 나무에다 그렇게 천을 박아 놓으니까 이 타카로 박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처음에는 여기에 이제 사양액이 줄어들매 따라서 천이니까 쭉 내려간다. 내려가다가 벌이 수천 마리가 들어가서 이제 출렁거리기 시작하면은 여기 사양액이 묻는다고요. 그리고 푹당 빠질 정도가 되면 벌들이 위로 다 올라오니까 죽을 수가 없어요. 그리고 요거 하나는 이제 개포를 덮어도 여기 벌들이 빠져 죽지 않게 이렇게 아예 저 개포를 덮어도 여기가 덮이지 않게 했고, 그 다음에 개포를 덮으면서 이거 움직이면 이게 떨어져요. 그래서 여기 타카를 여기 하나 박고 여기 하나 박고 여기 하나 박아서 이게 움직이지 않게 한 게, 이게 3차 개량, 오늘 3차 개량을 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걸 저한테 사가신 분들 내가 영상 올릴 때마다 얘기합니다만, 약군에는 이 가상을 쓰면 안 돼요. 가상을 쓰면은 축소의 반대 개념이 돼서 벌이 느는 게 아니라 줄어들다가 소멸돼 버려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 사양액을 올리고 요 위에다가 바로 개포를 덮으라고. 이렇게 바로 개포를 덮고, 자 이제 개포를 움직여도 요게 안 떨어지게 내가 개량을 했으니까 왜 뭐 많이 하면 안 되겠지만 적당히 하고, 이렇게 하고 이제 가상을 올린다고요. 가상을 안 올리면 뚜껑이 안 닫히니까. 자, 요 가상 좀 요 근래 새로 만들어서 요거는 흰색 칠을 페인트 칠을 해 놓았고요. 자, 가상을 올리고 요 위에다가 이제 보온재를 채워서, 보온재를 일단은 너무 보온이 잘 되는 것 같아서 덜 채워졌는데 나중에 내가 더 채웠어요. 일단 원래 있던 것보다 좀 덜 채운 겁니다. 근데 지금 많이 채웠어요. 또 나중에 한번 더 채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는 뭐 폴리포리수막은 필요도 없는데 이렇게라도 해놓았나, 따로 폴리포리수막만 따로 보관 안 해도 되잖아요. 이렇게 넣어 놓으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소문 열어놨던 거 열고 청소하느라고 열었던 거 막아주고, 지금 가온판이 이제 벌들이 춥잖아요. 그래서 가온판 온도를, 여기 이게 테스트 가온판이에요. 내가 이제 벌통 안에 있는 가온판이 온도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가온판 전기를 꽂고, 그냥 놓으면 열이 안 나니까 보온 덮개를 많이 덮으면 열이 많이 나니까 조금만 덮는 거예요. 어느 정도 열이 나는지 내가 감만 잡으면 되니까. 벌통 안에 뜨거우면 안 된다니까요. 어제 같은 경우 이게 내가 24도, 25도를 마지노선으로 24도로 키우다가 26도로 2도 올렸더니 어제 저녁에는 영하 4도였다가 새벽 1시쯤부터 영상으로 날씨가 올라오는 바람에 저절로 벌통 내부 온도가 올라가서 이렇게 결로 현상으로 물이 많이 생겨서 벌이 엄청나게 죽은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거 지금 이 온도를 지금은 내가 꺼놨어요. 온도를. 아까 아침에 그러니까 온도가 막 28도, 29도까지 올라가서 상대적으로 보온을 많이 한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보온재를 뺄까 생각을 했는데 보온재를 빼는 게 아니고 여기 가온판 온도를 지금 온도를 보는 거예요. 지금은 가온판을 내가 꺼놨다고요. 아침에 벌이 많이 죽어서. 그러니까 이제 가온판 온도가 뚝 떨어졌어요. 지금 22, 외부 온도, 이건 외부 온도이고, 지금 이제 가온판 벌통 내부 온도를 껐다고요. 내가 꺼놨는데 켰어요. 켰더니 21도잖아요. 21도, 이제 21도니까 안 되죠. 그래서 온도를 잔뜩 30 한 몇 도까지 올렸어요. 내가 빨리 벌통 안에 데워지라고. 그래서 24도가 되면은 이제 온도를 내리는 거죠. 그렇게 맞춰 가지고 오후에 좀 추웠지만 벌들이 어쨌든 뭐 이제 가온판이 여기 이제 나갔다 오는 놈도 있네요. 추워도. 이렇게 되고, 지금 벌통 안에를 보니까 아주 엉망진창입니다. 여기서 벌통갈이하고 빼낸 벌통 이게 보니까, 자, 이거 보세요. 아주 야, 지금 막 물바다에다가 죽은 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속에 지금 한 보따리요. 여기 죽은 벌 보세요. 이러니 벌통갈이 안 해주게 생겼어요. 여기 막 습기 차고 이제 곰팡이 슬게 생겼네. 그러면 부저병 생긴다고요. 그래서 추워도 벌통갈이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벌통갈이를 하고, 그리고 이제 온도를 맞춰줬으니까 내일은 이제 내일 보면 알죠. 오전에 그러니까 벌이 많이 죽은 원인, 결로 현상으로 물기가 이런 데도 결로 현상은 있지만 물이 조금밖에 없단 말이에요. 벌통 안에는 따뜻하니까 결로 현상은 당연히 생겨요. 그러니까 소문 입구에 물기가 약간 흐른 건 상관이 없다고요. 근데 벌통 안에 비가 오듯이 이렇게 물기가 많이 생겼으니까 요 벌통만 단열이 다른 벌통보다 훨씬 잘 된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똑같은 가온판 온도, 여기 배선을 똑같은 가온판을 썼고 똑같은 조건인데 이 벌통만 결로가 많이 생긴 것은 요 벌통이 다른 벌통에 비해서 단열이 잘 됐다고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거는 이거 좀 처음으로 다시 돌아간 거예요. 그 벌통갈이 했잖아요, 아까. 이렇게 벌통갈이를 다 해줬으니까 이 결과는 이제 내일 아침에, 오늘 저는 지금부터 이제 계속 모니터링을 합니다. 밤에 또 이제 초저녁에 외부 온도, 내부 온도, 그 다음에 자정쯤 외부 온도, 내부 온도, 그 다음에 새벽에 외부 온도, 내부 온도, 내일 오전 아침. 그래가지고 내일도 아마 한 11시, 12시쯤 되면은 영상 뭐 한 10도 가까이 올라올 겁니다. 그때 벌이 안 죽으면은 열어볼 필요도 없고요. 이제 죽는다면은 이제 다른, 근데 죽을 일이 없죠. 지금까지 봉지 사양할 때 흘러서 죽었을 때 그거 이제 이거 내가 첫 번째로 발명 특허 출원한 벌이 절대로 빠져 죽지 않는 사양기로 바꿨더니 벌이 안 죽었단 말이야. 그러다가 이제 내가 벌통 안에 습도가 모자랄 것 같아서 비닐개포를 쓰는 바람에 물기가 많이 생겨서 결로 현상으로 벌이 또 무진장 죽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비닐개포 빼내고 면개포를 써서 이제 벌이 안 죽었는데 또 죽어 나왔잖아요. 면개포를 썼는데도 죽어 나온 것은 여기다 이제 또 보온재를 많이 넣은 것도 있지만, 그러니까 이제 근본적으로 온도가 높아서 그래, 벌통 안에 온도가. 근데 그걸 온도계로 온도를 많이 올려서 그러냐. 어제 저녁에는 4도에, 영하 4도였다니까요. 그러니까 26도로 내가 올렸죠. 그랬더니 자정부터 영상으로 올라가니까 가온판 온도 조절기 온도는 그냥 26도 가만히 있는데 외부 기온이 이제 영상으로 올라와 버리니까 벌통 안에 온도가 28도, 29도까지 올라갔고, 요렇게 막 여기 보온재를 잔뜩 넣어놨더니 벌통 안에는 너무 뜨겁고 밖에는 차갑고, 그러니까 결로 현상이 그냥 결로가 아니라 벌통 안에 비가 내린 정도로 물이 고여서 벌이 무진장 죽었고, 그래서 오죽하면 이 추운데 내가 벌통갈이를 했잖아요. 그래서 일단 오늘도 해결을 한 것 같은데, 정확한 것은 내일 아침에 이제 벌이 죽어 나오는지 그걸 봐야죠. 아예 벌통갈이를 했고, 아까 이거 빼난 멸통에는 죽은 벌이 무진장 많았었고, 이거는 죽은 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내일 아침에 여기 죽은 벌이 한 마리도 안 나와야죠. 나오더라도 한두 마리만 나오던지. 그러면은 이제 오늘 벌통갈이 한 게 성공한 거죠. 그거는 이제 내일 다시 촬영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